와우. 빠빠라빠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탈리아에서 온 쥬세빼입니다. 오늘은 다른 이탈리안 제스처 음, 가르치고 싶어요. 자, 여러분한테 가르치고 싶어요. 어, 이거 이거 뭐인지 알아요? 이거 이거 가자 의미, 가자 가자 의미예요. 이렇게 하나 둘 셋, 둘. 그 음, 엄지 손가락 조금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. 어, 예를 들어 어, 친구랑 그 장소 있는데 갑자기 음, 에, 심심하고 어, 그냥 에, 시간이 늦었어요. 그래서 제 친구 가자 가자. 어, 몸이 또 몸이 또 움직 움직이게 하면서 이렇게 가자. 연습을 가자. 이렇게 하나 둘 몸도 하나 둘 그리고 가자. 이 제스처가 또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이 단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. 근데 이 제스처가 어, 다른 사람들이 사, 음, 하면 이 제스처가 그 친구 친구한테 괜찮은데 친구한테 하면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있, 에, 있으면 이거 음, 조금 이상해요. No, 조금 이상해요. 아마 음, 파이트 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거 means like 어, 가자 그 사라 음, 사라지라 사라지라 왜 왜 사라지라 사라지 사라지라 친구한테 사라지라 괜찮아요. 근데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면 사라지다 에, 사라 사라지라 사라지라. 아, 근데 어, 혹시 모르니까 연습 연습하자 연습하자 이렇게 이거 저 진짜 you know, 엄지 손가락 진짜 이렇게 이거 하나 둘 go away 사라지라.
그 다음에 이 제스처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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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불이에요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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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이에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불, 불. 이 제스처가 근데 음, 한국에는 이탈리아하고 달라요. 의미 달라요. 이거 불. 한국에서 you know, 화가 나, 나면 불. 근데 이탈리아에서 불이 있으면 의미 두 개 있어요. 음, 먼저 음, 불이 corna, corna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사, 사람이 불이 있으면 cornuto예요. Cornuto. 그래서 cornuto 의미 음, 첫 번째 의미 그 cornuto 누구예요? Cornuto. Cornuto의 예를 들어 아니 예를 들어 에, 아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에, 간음했어요. 간음했어요. 그래서 cornuto예요. 어, 예를 들어 음, 음, 운전할 때 운전할 때 다른 사람들이 갑자기 너 차로 이렇게 하면 그래서 당신이 인, 에, 창문 창문 뭐, 뭐, 먼저 창문 창문 오케이. 예, 음, 제가 어렸을 때 에, 차로 에, 창문 이렇게 안 해요. Like, 즈, 즈, 이렇게 하다, 즈, 이렇게 하다, 즈, 즈, 었는데 어렸을 때 이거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다. 그래서 이렇게 cornuto, sei un cornuto. 근데 괜찮아요. 그래 사람 사람들이 차로 벌써 휘 사라졌어요. 그래서 cornuto, 예, cornuto. 이것도 에, 친구한테 친구한테 할 수 있는데 괜찮아요. 왜냐면 이것도 음, 의미 어, 가, 예를 들어 아, you such, you son of a bitch. Like sei un cornuto, cornuto, sei un cornuto. 예를 들어 tough 사람들이 tough 사람들이라서 cornuto. 어 잘했어요. 저 어, 예를 들어 어 정말요 잘했어요, 잘했어요. Say you're cornuto, cornuto. 그래서 이러 시실리에서 이 의미했어요. 두 의미했어요. Like 아내가 다른 남자랑 에, 간음했어요. 간음했어요. 어, 예를 들어 음, 아니면 시실에서 cornuto 또 like kind of son of a bitch예요. Cornuto예요. Cornuto예요.